아, 조금 전에 하산했다가 택배 물건을 수령해 가지고 왔어요. 지금, 어, 여러 물건 중에 이 제품을 언박싱하고 테스트를 제일 먼저 해볼 제품은요, 어, portable power supply 인버터 마끼다 십팔 볼트 배터리를 이용해서 인버터처럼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뭐 설명서에는 삼백삼십 와트까지 에, 지원을 한다, 어, 요렇게, 에, 되어 있기는 해요. 어, 현재 제가, 어, 오늘 추가로 두 개를 더 받았지만 마끼다 십팔 볼트, 어, 배터리 구 암페어 현재 네 개가 현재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네 개 다 네 눈금으로 돼 있을 거예요. 배송되어 왔지만, 예, 요것도 네 눈금, 요것도 네 눈금. 그래서 이, 예, 배터리 네 개를 <clears throat> 장착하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터리 네 개를 장착을 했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전원 버튼이 있죠. 아, 이건 에이씨 버튼이고 요걸 켜야겠죠. 자, 근데 불이 안 들어와요. 음, 꼭 눌러주니까 지금 불이 들어왔습니다. 일, 이, 삼, 사, 어, 표시가 있는데 지금 사, 삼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다가 이걸 꼽아서 휴대폰 충전을 시켜 보겠습니다. 현재 휴대폰이 사십삼 퍼센트 되어 있거든요. 자, 휴대폰을 꽂았습니다.
네, 사십삼 퍼센트. 자, 인식을 하기 시작을 했고, 자, 그리고 다른 C포트 제품으로도, 어, 휴대폰을 꼽아봐야 알겠죠? <clears throat> 다른 휴대폰을 현재 제가 촬영용으로 쓰고 있는 휴대폰, 자, 요거는 사십오 퍼센트인데, 어, 표시되어 나오기를, 어, 오십일 분 후 충전이 완료됩니다. 오십일 분. 요거는 뭐라고 표시되는지 보죠. 요거는 한 시간 삼십일 분 후 충전됩니다. 사십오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인데 이게 전력이 다른 것 같아요. C포트하고 유에스비 포트 충전 속도가 차이가 납니다. 이게 동일한, 어, 모델 기종이거든요. 어, 갤럭시 노트 이십인데 두 개가 사십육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에서 충전을 시작하는데 요거는 오십 분, 요거는 한 시간 삼십 분 걸린다. 현재 요렇게 나오고 있어요. 어, 지금은 간단하게 제가 요렇게 네 배터리로 테스트를 하지만 구 암페어짜리 말고도 육 암페어짜리 배터리가 또 있거든요. 그걸로도 이후에 테스트를 해볼 건데, 이건 저녁에 <clears throat> 저녁에 전기 가솔린 발전기를 끄고 난 상황에서, 어, 이 모뎀하고 공유기를 연결해서 얼마 동안 작동을 할 거냐. 현재 뭐 이게 삼백삼십 와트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음, 이걸 단순 계산하기는 예, 현재 어려울 것 같고요. 어, 이걸 테스트를 해봤을 때 예를 들어 제가 열두 시에 가솔린 발전기를 끄고 잠을 잤는데 다음날 아침 예를 들어 일곱 시, 여덟 시까지 모뎀 공유기를 작동할 수 있을 정도가 되느냐. 현재 제가 어, 예상하고 있는 테스트의 조건이에요.
그렇게 해서 테스트를 해봤을 때, 아, 삼백 와트짜리 인버터를 그렇게 쓸 수 있을 정도다 라고 한다면, 제가 요걸 십만 원 안 줬거든요. 이미 배터리는 있는 거고, 요 제품만, 어, 사용하는 그 조건에서 지금 현재, 어, 일, 이, 삼, 사 중에 삼 이 단계에서 계속 깜빡 깜빡이고 있는데, 어, 핸드폰을 실제로 다 충전을 이 시간 내에 할 건지 사십팔 분 남았다고 그러고 한 시간 이십구 분 남았다고 현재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배터리만으로도 지금, 어, 사용이 되고 있는지 지금, 음, 확인을 해 볼 거고요. 어, 포터블용으로 제가 생각한 거기 때문에 이걸 전원을 연결해서 테스트 볼 생각은 뭐 거의 없어요. 네. 낮에는 태양광을 쓰고 저녁에는 가솔린 발전기를 쓰는 상황에서 응급용으로 <clears throat> 밤에는 전화가 안 터질 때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인터넷만 이용할 수 있으면은 뭐 카톡이든 다른 상황으로 응급 상황에 대한 어떤 대처를 할 수 있으니까 그걸 생각하는 겁니다. 네 시 반 이게 알람이 울리느라고요. <clears throat> 네. 현재 각각 오십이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clears throat> 요렇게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제가 처음 이 제품 구입할 때 그 기능이 있는지는 확인을 못했는데, 어, 에이씨 인풋, 이게 전기를 연결했을 때 배터리가 충전이 되는 제품인지 여부는 제가 확인을 못했어요. 이게 설명서가, 어, 뭐 영어로 되어 있어서 그렇긴 하지만 충전, 배터리 충전까지 되는지 안 되는지는 아마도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예를 들어 온오프 기능과 에이씨, 이 온오프는 이걸 연결했을 때일 거고요. 일단은 테스트 목적은 현재 이렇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작동시켜 놓고 이제 화목 보일러 청소하러 갑니다.